안녕하세요. 루나테라피입니다. 네, 여러분. 자, 이월 달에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팔터치, 힐 박사님의 팔터치 키트가 할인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어, 도테라의 팔터치 기법 굉장히 좋은 거는 알고 있고 또 소문이 자자하죠. 그런데 정확하게 정말 그러면 과학적으로, 객관적으로, 수치적으로 어떻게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효능이 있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논문, 통합의학 및 치료 저널에 게재된 논문 내용 중에서 실험을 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실험 내용과 또 결과, 결론을 내린 부분에 대해서 어, 번역을 한 이제 자료가 있는데 제가 그거를 조금 여러분에게 자세하게, 내가 정말 이 팔터치가 좋다는 건 알겠는데 그러면 도대체 그 논문에 기재된 정말 그 실험 내용이 얼마나 정말 좋은지 나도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고, 제가 이 내용이 끝난 다음에 셀프로 그럼 이 팔터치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는지도 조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어, 다들 아실 텐데요. 이 도테라의 팔터치는 가장 대표적인 키트입니다. 그 도테라의, 도테라의 <laughs> 창시자인 이 팔터치 창시자분은 데이비드 힐 박사님인데 좀 굉장히 과학적이고 독창적인 에센셜 오일 사용법입니다. 왜냐하면 이 오일들을 사용하는 순서가 중요하고 또 단순한 압으로 인한 마사지가 아닌 터치하는 기법으로 이 순서대로 충분한 시간을 투자하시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과학적이고 독창적인 에센셜 오일 사용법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코코넛 오일을 제외하고 이 여덟 가지 오일이 보이시죠? 그런데 여덟 가지 오일은 도테라의 가장 강력한 이 오일과 블렌드 총 여덟 가지를 부드러운 터치 기법으로 네, 이 기, 결합해서 적용할 수 있는 네, 놀라운 테크닉입니다. 그런데 어, 대표적으로 이 저희가 팔터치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뭐 건강에 좋으니까 너무 사실 좀 추상적이죠. 일단 첫 번째로 가장 대표적인 것은 신체의 항상성을 유지시키는데 이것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몸은 항상 많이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몸이 긴장되어 있다는 것을 어, 조금 모르실 텐데요. 사실은 이완을 시켜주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이완을 촉진시켜주는 것이 이 팔터치 기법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신체의 항상성을 유지시켜주고 이완을 촉진시켜주고요. 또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주고 전반적인 웰빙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고안된 것이 바로 이 네, 팔터치 기법입니다. 그러면 이 실험 내용이 궁금하시죠? 논문에 기재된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요약해서, 자, 먼저는 두 그룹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그룹에서 측정을 하였던 것들이 심박수와 혈압과 그리고 평균적인 동맥압, 그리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치까지 다 측정을 해서 전반적인 건강 지표를 분석했고, 또 이들의 감정적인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심리 상태 설문조사까지 진행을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결과를 보시면 두 그룹에 모두 처음에 팔터치 기법을 적용을 했습니다.
물론 자, 터치, 이 팔터치 기법 직후에 심박수와 아까 말씀드렸던 뭐 동맥압, 혈압, 그리고 뭐 스트레스 점수 이런 코르티솔의 수치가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 두 그룹에 바로 이 팔터치 기법을 적용했을 때 말씀드렸던 이 모든 수치들에서 굉장히 효과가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 네, 물론 한번 이 즉각적인 것으로도 내 몸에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는, 핵심은 그게 아닙니다. 다른 그룹에는, 한 그룹에는 이제 저희가 한 번씩 했죠. 그런데 이 다른 그룹에는 전반적으로 계속 이 아로마 터치 기법을 사용해서 이 변화를 관찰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장기적으로 꾸준히 계속적으로 이것을 아로마 터치 기법을 적용한 이 그룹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뭐 저희가 말했던 심박수, 혈압, 뭐 동맥압 이런 것들이 스트레스 점수까지 전부 다 아주 많이 완화가 되었고 도움을 많이 받았다는 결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자, 어, 그러면 장기적으로 사용했던 그룹에서는 정말 이 변화가 두드러지게 나타나는데, 자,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이 팔터치를 했을 때, 어, 이 팔터치 기법은 즉각적으로 스트레스를 완화시켜 줄 수 있고 이완을 촉진할 수 있고 정말 탁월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신체에 지속적인 효과를 줄 수 있다라는 것이 가장 이 팔터치 기법의 포인트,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연구 결과를 볼 때, 자, 우리는 아, 정말 이 팔터치 기법이 얼마나 정말 강력하고 효과가 있는 것인지를 볼 수 있는 어, 증거 사실 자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팔터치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잘 모르시는데 나는 그래도 사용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좀 이런 객관적인 자료를 보, 보아야만 신뢰를 하고 제가 사용을 하고 또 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이 논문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을 지금 해드렸기 때문에 좀 이걸 참고하셔서, 아, 이게 이렇게 좋은 거구나, 내가 내 몸에 정말 매일매일 뭐 일주일에 세 번 이상을 꼭 나를 위해서 하루에 오 분이라도 투자해서 정말 나의 이런 전반적인 웰빙과 스트레스 관리와 또 이완, 뭐 심박수, 스트레, 뭐 이, 혈압 이런 것들 다 면역에 사실 이게 굉장히 또 효과가 좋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반적으로 다 누구나 사실은 이 팔터치가 너무나 필요합니다. 아이들에게도 너무 좋고 저희 또 연령대가 좀 있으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저는 이 팔터치가 정말 이렇게 어깨에 있다 사용하는 영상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사실은 지금은 제가 이거 없이는 좀 생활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 향을 통해서도 정말 힐링이 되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스트레스도 완화되고 또 여러분이 이걸 통해서 많은 통증 부위와 염증 이런 것들이 다 도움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단순히 이게 그냥 어, 향이 좋은 아로마 오일을 우리가 뭐 도포하는 거구나 라는 게 아니라 이 순서 저희가 아시죠? 일 단계는 진정시키고 뭐 이완하는 그런 이제 단계 라벤더와 밸런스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염증이나 좀 면역과 관련된 온가드랑 티트리, 이렇게 이 단계가 굉장히 과학적이고 네, 놀랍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더 과학적이고 객관적인지를 방금 제가 이 실험 논문에 기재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네, 요약해서 조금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 내용을 기반으로 제가 이제 뒤에서 보여드릴 팔터치, 셀프 팔터치를 꾸준히 한번 해보시면서, 특히 제가 이렇게 좀 회원분들하고 같이 이제 팔터치를 열심히 사용하다 보니까 많은 여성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뭐 부정맥에 대한 어떤 그런 좀 증상이 사라졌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최근에 계셨고, 또 갱년기로 인해서 관절 통증이라든지 관절염 이런 것들을 호소하시는 분들은 이것이 너무 좋아져서 관절이 너무 부드러워지고 참 이 팔터치가 놀랍다라고 하시는 분들부터 음, 정말 숙면에는 탁월하다, 정말 잠이, 잠자기 전에 밤에 특히 이걸 했을 때 정말 숙면에 너무너무 탁월하고 정말 수면의 질을 높여준다라고 하시는 분들 정말 다양한 네, 후기들이 있는데요. 근데 저는 직접 꼭 한번 네, 믿음을 갖고 이 에센셜 오일, 저희 강력한 식물의 힘을 신뢰를 하시고 한번 어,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특별히 이번 달에 할인을 하기 때문에 정말 이십오만 원대에 저렴하게 이 팔터치, 평상시보다 거의 십만 원 가까이 할인된 가격으로 이 아로마 팔터치 키트를 체험해 보실 수도 있고, 또 팔터치를 하실 뿐만 아니라 각각의 오일들, 너무 일상에 많이 사용되는 라벤더, 티트리, 페퍼민트, 오렌지 뭐 이런 다양한 오일들이 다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가성비가 가장 좋은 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요걸 한번 팔터치도 꾸준히 나를 위해서 또 내 가족을 위해서 사용을 좀 해보시고, 또 각각의 오일들도 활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자료를 보여드리고 또 많이 도와드리고 회원 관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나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과 또 웰니스를 위해서 한번 이번 기회에 사용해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하신 부분들은 저에게 문의 주시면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할인되는 분들은 이 키트를 구매하시면 또 온라인 힐 박사님의 온라인 트레이닝 수강권이 증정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참고하셔서 뒤에 나올 저의 셀프 팔터치 보시면서 오늘 밤에도 한번 팔터치를 해주시면서 아, 나를 사랑해주시고 또 나를 더 아끼고 이렇게 돌봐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하루에 오 분 정도라도 꼭 투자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래서 여러분 이월에도 남은 이월 또 명절이 앞 다가오고 있는데요. 행복한 가족들과 함께 팔터치도 해보시면서 좀 이런 사랑도 나눠보시고 더 건강하게 이월 또 한 달 보내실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뒤에 팔터치 셀프 영상도 한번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깨와 목에 또 할 수 있는 팔터치, 셀프 팔터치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팔에도 할 수 있고 종아리, 발바닥에도 할 수 있는데요. 가장 조금 많은 분들이 향과 또 좀 어떤 통증이라든지 이런 부분의 효과를 더 느끼실 수 있도록 저는 어깨랑 목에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영상을 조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코코넛 오일을 준비해 주시고요. 코코넛 오일을 동전 크기만큼 이렇게 조금 짜주세요. 그 다음에 이 오일을 잘 흡수시켜서 어깨와 네, 이제 옷을 입었기 때문에 조금 네, 여기 어깨와 목 쪽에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시고요. 집에서 하실 때는 조금 이렇게 어깨가 네, 이렇게 조금 옷에 잘 닿지 않도록 이렇게 어깨 쪽에 잘 코코넛을 발라주시고 어깨 뒤쪽까지 손이 좀 닿는 분들은 이렇게 해주시고 목 쪽까지 뒤에 특히 뒷목까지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일단 오일을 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요 라벤더 오일을 저는 보통 세네 방울, 성인 평균 기준이 세네 방울인데요. 뭐 척추에 바를 때는 열 방울까지 받기도 하지만 우선은 저는 세네 방울 정도 네, 기준 평균 방울수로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스키를 타고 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숙소에서 있는데, 네, 이렇게 어깨에 조금 통증이 있어서 이렇게 해서 사실 위로 쓸어 올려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뒷목까지 이렇게 잘 쓸어서 사실은 조금 이렇게 옷을 좀 내리고 하시게 되면 최대한 어깨도 위로 이렇게 쓸어주세요. 어깨 뒷부분도 이렇게 라벤더 오일 전 네 방울 지금 했는데요. 이렇게 쓸어주시고 뒷목도 쓸어주시고 반대쪽도 네, 이렇게 해서 좀 쓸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쓸어주시고 제가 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라벤더 오일 첫 번째 단계 진정, 네, 좀 이렇게 스트레스 완화 이런 부분이고요. 두 번째 이제 일 단계 두 번째 오일인 밸런스를 또 제가 네 방울 뜨고 있습니다. 제가 새 거를 뜯었기 때문에 잘 안 나오는데요. 이렇게 네, 네 방울 하신 다음에 똑같이 이렇게 위쪽으로 올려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위쪽으로 위쪽으로. 사실 이 팔터치 테크닉, 이 팔터치는요, 마사지가 아니라 말 그대로 이렇게 터치해서 흡수시켜주는 겁니다. 이 오일, 에센셜 오일의 화학 성분들이 몸 안에서 항상성을 유지시켜주고 또 자율신경계, 이런 네, 이런 자율신경계를 또 정상화시켜주고 균형을 맞춰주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마사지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오일들을 척추랑 이렇게 뒷목 쪽이랑 어깨 쪽에 흡수, 되게 가볍게 터치만 하셔도 돼요. 이렇게 흡수를 조금 뒤쪽까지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세 번째 오일 갈게요. 세 번째, 네, 염증과 또 어떤 면역에 관련된 오일입니다. 티트리, 천연 항생제라고 불리죠. 그리고 네 방울을 이렇게 떨궈서 또 똑같이 이렇게 흡수, 터치식으로 쓸어 올려주시고 반대쪽도 네, 이렇게 쓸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혼자 하시기 너무 쉬우시죠? 사실 충분한 시간을 가지시고 천천히 하시면 가장 좋은데 우선 저희가 많은 분들이 대부분 바쁘시고 정말 부지런히 이걸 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셔서 저는 그냥 오 분 정도 이렇게 투자하셔서 이렇게 뒷목까지 쓸어 올려주시고 어깨도 위쪽으로, 다 많은 분들이 또 어깨 통증도 있으시잖아요. 한번 해보세요. 정말 좋아집니다. 근데 저희는 팔터치 지금 하는 이 영상은 단순히 어깨 통증이 아니라 척추에 저희가 셀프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어, 대신에 이제 목과 어깨 쪽에 흡수를 시켜서 이게 몸에 이제 면역과 이런 부분들을 좀 올려줄 수 있도록 이렇게 어깨 부분에다 하는데 어깨 통증도 좋아집니다. 네, 그 다음에 자, 또 면역과 염증에 관련된 이제 두 번째 단계에 있는 오일, 네, 온가드 하겠습니다. 온가드 저 너무 좋아하는데요. 네 방울 또 떨궈서 똑같이 이렇게. 네, 다 아로마 향 좋아하시잖아요. 사실 옷에 묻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저희 그냥 몸 자체에서 <laughs> 아로마 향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뒤쪽으로도 똑같이 저는 목 최대한 머릿속까지 쓸어 올려주면 가장 좋고요. 부드럽게 이렇게 터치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모든 오일들을 여덟 가지를 이렇게 동일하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쓸어 올려주시고 뒷부분도. 자, 그럼 이 단계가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단계인 통증에 관련된 이 아로마 터치 블렌딩을 먼저 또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방울 저는 쓰고요. 네, 이렇게 또 위로 뒷부분까지 해서 위로 쓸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터치식으로 부드럽게 이쪽도 이렇게 부드럽게 쓸어 올려주세요. 아, 너무 시원하네요. 네, 그다음 뒷목도 이렇게 쓸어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네, 제가 오늘 스키를 타고 지금 이제 리조트 호텔 안에 머물고 있는데 마사지 어디 가서 받을 필요 없이 이 팔터치 너무나 과학적이고 놀라운 이 시스템으로 충분히 힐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쓸어 올려서 저는 삼 단계의 첫 번째 오일 아로마 터치까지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딥블루, 네, 통증 있을 때 바로 직방이죠. 딥블루 오일도 아낌없이. 오, 네, 오늘도 제가 운동을 하루 종일 많이 했으니까 이렇게 또 위로 통증 뒷목도 쓸어 올려주고 손에 묻으면 너무 아까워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위로 최대한 부드럽게 쓸어 올려주세요. 뭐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냥 이렇게 옷 좀 이렇게 옆으로 내리고 이렇게 위로 쓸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흡수 잘 되도록 잘 살살 흡수되도록. 네, 아, 향도 힐링되고 스트레스도 완화되고 최고의 휴식입니다. 자기 전에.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 자율신경계와 관련되고요. 항상소 유지의 가장 필수인 마무리 오일, 네, 페퍼민트와 이제 오렌지 네, 네 번째 단계인데요. 자, 페퍼민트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오일들이 지금 너무 많이 나와서 행복합니다. 이렇게 네 방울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동일하게 이렇게 흡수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뒤쪽도 이렇게 쓸어 올려주시고 남은 오일 잘 흡수되도록 뒤에 등 부분하고, 사실 이쪽 제가 좀 이렇게 보여드리기 어려워서 그런데 앞쪽에 저희 이 림프 쪽 있죠? 여기 뭐라 그러죠? 쇄골. 근데 이쪽도 사실 같이 이렇게 쓸어주셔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꼭 뒤쪽만, 전 뒤에가 조금 지금 아파서 운동해서 그러는데 이렇게 앞쪽으로도 쓸어 내려주시고 이쪽으로 이렇게 잘 흡수되도록 네, 올려주세요. 그냥 가족들하고 하루 오 분 정도 여러분 다 시간 있으시잖아요. 그다음에 오렌지 할게요. 마지막 오일. 네, 마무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밤에 오 분 정도 다 같이 아이들하고, 아이들에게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이거 다 같이 그냥 하면 온 가족 정말 사랑입니다. 이 아로마 오일은 사랑입니다. 온 가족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전달하고 또 정말 함께 이 화목한 시간을 또 보낼 수 있고, 또 혼자 계신 분들은 나 혼자의 어떤 힐링 타임 이렇게 보내실 수 있고, 이 면역에 진짜 좋아요. 저는 이거 하고 잔 날은 꿀잠 자서 정말 숙면을 하는데 불면증 있는 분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불면증 있는 분들 많이 자기 전에 꼭 하시고요. 뭐 관절염, 통증 있는 분들, 갱년기 있으신 여성분들 다들 꼭 이거 팔터치 매일매일 아니면 주 이 회, 삼 회 이상 꼭 이렇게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덟 개 오일이 끝났고요. 저는 항상 여덟 개 오일 끝난 다음에 코코넛으로 좀 이렇게 덮어줍니다. 이 오일들이 날아가지 않고 잘 흡수되도록 방금 이제 발랐던 부분에 이렇게 잘 흡수 위에 덮어줘서 이렇게 잘 오일들이 흡수돼서 효과가 더 생기도록 이렇게 잘 흡수해주시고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 팔터치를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 어깨 통증이 있는 분들은 딥블루를 마지막에 조금 더 쓰셔도 좋고요. 또는 이렇게 딥블루 스틱, 저는 조금 이제 오늘 운동했기 때문에 스틱으로, 사실 오일들이 손에 많이 묻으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 스틱으로 한 번 더 이렇게 마무리를 해줄 때는 스틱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저는 딥블루로 어깨 쪽에 많이 아프신 분들 한번 써보세요. 골프 선수들이 쓰고 스포츠 하시는 분들, 운동하시는 분들이 필수죠. 어르신들도 이거 무릎 들고 다니면서 쓰셔야 돼요. 저희 부모님 최애 제품이 딥블루 스틱입니다. 오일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휴대하시면서 관절에도 바르고 이렇게 마무리해주시고, 혹시 frankincense 스틱 있으신 분들은 네, 이렇게 frankincense 스틱으로 또 마무리해주시면 좋은데, frankincense 이 통증과 또 이 면역과 뭐 다 좋잖아요. 그래서 요거로 또 스틱으로 좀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셔도 좋습니다. 손으로 마무리하기는 손에 다 묻어서 아까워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스틱으로 충분히 오일들 아까 물론 코코넛 발랐지만 이렇게 잘 마무리해주시고 뒤에 척추랑 목 쪽에도 많이 많이 발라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팔터치 셀프로 해보는 영상을 천천히 보여드리는데, 혼자 습관이 잘 안 돼서 하시기 어려운 분들은 이 영상을 켜시고 저와 같은 속도로 천천히 그냥 보시면서 이렇게 따라 하시는 거예요. 물론 너무너무 쉽고 간단하지만 이렇게 보시면서 한번 해보시면 네, 매일매일 이제 아로마 라이프 건강을 지키고 또 이게 정신적인 건강, 저희 스트레스 케어 너무 좋기 때문에 꼭 한번 모두가 매일매일 루틴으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